안녕하세요. 자존감과 소비 만족도를 지키는 재테크, 미니멀 재테크 호호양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사소한 습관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일, 이 탄에서 했던 소비를 줄여주는 사소한 습관이 아니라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의 소비를 늘어나게 하고 있는 사소한 습관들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지 라던가 아니면 보통 다들 이렇게 하지 않나? 라는 생각으로 내가 사소하게 하고 있던 행동들이 혹시 나의 소비를 늘어나게 하고 있진 않은지 한번 오늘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잦은 배달 음식입니다. 요즘엔 정말 다양한 배달 어플로 일 인 가구도 손쉽게 터치 몇 번이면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을 수 있잖아요. 게다가 이제는 가까운 곳에서 배달되는 것은 배달팁이 영 원인 곳도 꽤 많이 생겼더라고요. 솔직히 진짜 배달팁이 뭐 비싸지만 않으면 너무 편리하잖아요. 밥 차릴 필요도 없고 그냥 내가 퇴근하고 돌아와서 피곤할 때 터치 몇 번이면 맛있는 음식이 배달이 되니까요. 그런데 이런 편리함에 익숙해져서 배달 음식에 의존을 하게 되면 식비가 정말 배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비고정 지출이 많은 집들의 식비 내역을 보면 이 배달 음식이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배달 음식을 아예 끊어버리는 게 가장 좋긴 하겠지만 현실적으로 조금 불가능하잖아요. 제가 예전에 올려드렸던 식비 절약 방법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배달 횟수 제한하기를 추천하고 싶어요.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 여기 참고해 주시고요. 저도 작년까지 광교에 살다가 올해 서울로 이사와 보니까 진짜 배달 어플 딱 키면 배송이 안 되는 음식이 없더라고요. <laughs> 그때 광교 살 때는 뭐 먹고 싶어도 배달되는 게 거의 없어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집밥을 많이 해 먹었는데 여기 이사 오고 나서는 진짜 처음에 배달 음식에 그냥 완전히 습관이 들어가지고 그 습관을 없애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요. 배달팁이 막 영 원이고 이러면은 그냥 아 뭐 싸네 이러면서 자꾸 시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최후의 수단으로 그냥 어플을 다 지워버렸습니다. 어플을 지우고 배달 음식을 꼭 시켜 먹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때그때 그냥 다시 깔고 있어요. 깔았다가 지웠다가 정말 진짜 무한 반복입니다. 이렇게라도 배달 음식의 편리함에 어플을 그때그때 깔아야 한다는 불편함을 끼워 넣어서 통제를 하고 있는데요. 저에게는 좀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야 뭐 안 먹힐 때도 있지만. 두 번째는 이 년마다 바꾸는 최신 휴대폰입니다. 어느새인가 휴대폰 약정 이 년이 끝나면 최신 휴대폰으로 갈아타는 게 그냥 문화처럼 당연한 것처럼 돼버린 것 같아요. 게다가 약정 끝나고 최신 휴대폰을 구입할 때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다 할부를 이용해서 핸드폰을 구입을 하잖아요. 단말기 할부는 무이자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돈도 없으면서 대출을 받아서 최신 휴대폰을 구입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또 현재 가지고 있는 휴대폰에 대단한 하자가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조금 더 기능이 좋은 새 휴대폰을 가지고 싶다는 욕구 하나만으로 핸드폰을 교체하는 거죠. 거기에다가 요즘 핸드폰 값이 진짜 만만치 않잖아요. 정말 이제는 백만 원을 넘어서 이백만 원대로 막 가고 있더라고요. 대부분 핸드폰 값이 요즘 백만 원이 넘지만 그냥 퉁쳐서 백만 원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 년에 백만 원이니까 일 년에 오십만 원씩 핸드폰 사용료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또 통신비까지 합치면 정말 엄청 큰 금액이죠. 대부분이 다 핸드폰은 당연히 매일매일 가지고 있는 거고 계속 사용하는 거니까 그 정도 쓸 수도 있지라는 생각으로 일 년에 오십만 원 쓰고 있다는 생각을 많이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년마다 매번 계속 멀쩡한 핸드폰을 계속 갈아치우다 보면은 이렇게 소비가 나도 모르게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 가격 확인을 안 한다는 거예요. 제가 신랑이랑 연애를 처음에 시작할 때 되게 신기했었던 게 그냥 사소한 금액의 물건을 구입할 때 가격을 확인을 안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 편의점에 들어가서 음료수를 살 때 저는 뭐 천이백 원짜리가 있고 천오백 원짜리가 있으면 아, 이 둘 중에 삼백 원의 가치만큼 이 천오백 원짜리가 맛이 있을까? 약간 이런 걸 <laughs> 고민하는 편이에요. 삼백 원을 더 내고서라도 나는 그냥 이 천오백 원짜리를 먹어야 되겠다 하면은 선택하는 편인데, 그냥 신랑은 가격 보지 않고 그냥 자기가 먹고 싶었던 거 아무거나 그냥 뭘 먹을까 가격 비교 없이 전혀 없이 그냥 먹고 싶은 거 딱 골라서 나오는 편이더라고요. 그리고 계산하고 나와서까지 내가 구입한 게 얼마였는지 별로 관심이 없더라고요. 남편이 강제저축을 하고 있어서 그렇지 만약에 강제저축을 안 했으면 정말 그냥 모든 월급이 다 그런 식으로 자잘하게 다 소비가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신의 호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이 얼마인지 정확히 관심이 없다면 내가 방심하는 사이에 주머니에 있는 돈이 모두 먼지처럼 사라질 수 있어요. 마트에서 장을 볼 때 그냥 가격 생각 안 하고 먹고 싶었던 것만 하나하나 다 담아가지고 내가 지금 이 카트에 담은 게 총 얼마인지라는 생각 전혀 없이 그냥 계산을 모두 다 한 뒤에 영수증을 확인하는 것도 이것과 비슷합니다. 가격이 몇천 원대여서 사소하게 보이는 물건들도 가격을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는 게 좋아요. 특히 마트를 다니시는 주부님들 같은 경우는 내가 자주자주 구입하는 뭐 채소나 아니면 가공식품류의 가격을 알고 있으면 내가 방문할 때 이 가격이 좋은 가격인지 안 좋은 가격인지, 가격이 떨어졌는지 올랐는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나중에는 생활비가 줄어드는 효과도 있어요. 네 번째는 명분 없는 한턱 쏘기입니다. 남자분들 중에 한턱 쏘기 습관을 가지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그야 충분한 명분이 있다면 밥 정도는 당연히 살 수 있죠. 예를 들어 축하할 일이 있거나 고마워서 밥을 사고 싶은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아무 이유도 없이 무조건 계산대 앞에만 가면 나서서 자기 신용카드를 내미시는 분들은 이런 습관을 빨리 고치셔야 됩니다. 본인의 주머니 사정도 안 좋아지지만 나중에는 얻어먹는 사람들이 고마워하기보다는 그냥 당연하게 생각하게 될 수 있어요. 술 마시면 무조건 내 카드로 계산해, 이렇게 습관처럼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아예 신용카드를 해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얼리 어답터입니다. 얼리 어답터라고 하면은 비싼 최신 가전제품을 가장 먼저 구입해보는 소비자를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꼭 값비싼 최신 전자제품이 아니더라도 요즘 편의점이나 아니면 드럭스토어에 나오는 예쁜 신제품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가장 먼저 편의점이나 드럭스토어에 달려가서 구입해보시는 분들도 얼리 어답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도 편의점에 막 신제품 나왔다라는 이야기 들으면은 그 물건에 대한 호기심 반, 먼저 경험해 보았다는 약간 과시에 대한 욕구 반으로 한번 사보고 싶곤 하거든요. 이런 소비자의 마음을 아는 기업들은 이런 신상품을 정말 주기적으로 쏟아내고 있습니다. 신상 나올 때마다 하나하나 다 쫓아다니다 보면은 정말 한도 끝도 없더라고요. 이런 편의점이나 드럭스토어에서 나오는 신상품들 같은 경우 또 금액이 되게 저렴하잖아요. 가전제품 같이 가격이라도 비싸면 우리가 카드로 결제를 하기 전에 몇 초라도, 몇 분이라도, 며칠이라도 고민을 할 텐데 편의점 음료 같은 경우 뭐 천 원 단위, 이천 원 단위 이러니까 영 점 일 초의 고민도 없이 카드를 내밀게 됩니다. 우리의 판단력이 흐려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그때그때 유행하는 신제품을 쏟아진다는 것을 인지하고 신제품을 하나하나 쫓아다니면서 구입하는 것을 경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연체입니다. 연체도 습관입니다. 연체 한번 하고 나면은 이 연체가 약간 별거 아닌 것처럼 <laughs> 느껴지면서 그냥 약간 정신 놓고 있으면 계속 하나씩 연체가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연체 같은 경우 연체료가 나가니까 소비가 야금야금 늘어나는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휴대폰 요금이나 신용카드 대금 연체하다 보면 신용등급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연체는 정말 위험합니다. 그래서 절대 하지 않도록 항상 신경을 쓰고 있어야 해요. 신용카드 대금이나 아니면은 뭐 대출 이자 같은 경우는 누가 봐도 이건 정말 연체하면 큰일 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들 경계를 잘 하실 텐데요. 휴대전화 요금이나 뭐 관리비 같은 경우는 약간 방심하다 보면은 연체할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자동이체 날짜를 월 말로 대부분 맞춰놓고 항상 통장에 잔액이 충분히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나도 모르게 소비가 야금야금 늘어나고 있는 사소한 습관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